김흥국, 삼십 대 여성 성폭행 의혹, 만난 적 있지만 그런 일 없어, 부인. 점. 성폭행 의혹에 휩싸인 가수 김흥국이 혐의를 전면 부인했다. 십사 일 방송된 종합편성 채널 엠비엔 뉴스팔에서는 김흥국에게 성폭행을 당했다는 여성 A씨의 인터뷰를 보도했다. A씨는 이 년 전 보험 설계사로 일하다가 지인의 소개로 김흥국을 알게 됐다고 밝혔다. 특히 이천십육 년 십일월 저녁 식사 자리에서 김흥국을 만났다가 술에 취해 정신을 잃은 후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했다. A씨는 해당 매체를 통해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일월 저녁 식사 자리에서 김흥국과 만났으며 술에 취해 정신을 잃은 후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했다. A씨는 새벽에 깨보니 옆에 김흥국 씨가 자고 있었다. 옷이 벗겨진 채였다. 라며 두 번째 성폭행 당시에는 목격자도 있었다. 라고 말해 충격을 안겼다. 이에 김흥국 측은 본인에게 확인 결과 그런 일은 없었다. 과거에 A씨를 만난 적은 있지만 술을 먹고 헤어졌을 뿐 성폭행이나 성추행은 전혀 없었다. 라며 더 자세한 내용을 파악한 후에 입장을 밝히겠다라고 입장을 전했다.